금면류관을 쓰고, 금면류관은 생명의 면류관도 되죠. 쓰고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오고, 보좌와 여기서 번개와 음성과 뇌성, 이게 여기를 심판하기 위한 거예요. 음성과 보좌. 여기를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이 육적을 빌려다가, 그 다음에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요. 이게 지금 일곱 영이에요. 요 빨간 거 하나, 둘, 이게 일곱 영이, 일곱 영도 듣고 네 생물도 됩니다. 꼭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. 보좌 앞에 수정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인데, 자, 여기에는 유리바다기 때문에 아무라도 거짓을 가지고 못 가요. 왜? 유리바다가에 가서, 그러니까 원래 이제 구약 때는 물두멍을 만들어서 여자의 그 저희 갖고 했어요. 유리 거울로 모형과 그림자이기 때문에 얘는 유리바다가는 너무나 세미가 된, 거기는 유리바다 가서 하는 얘기가 보세요. 하나 읽고 가시겠습니다. 내가 지금 입이 잘 안 돌아가네. 15장 가시겠습니다. 2절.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, 보세요. 들짐승 집짐승 그거 떠난 자들이 유리바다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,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이죠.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을 불러 가로되. 이게 전부 그거예요. 여기에는 성경 갖고만 하는 거예요. 짐승의 수, 그들의 결 벗어난 자들이 하나님 보좌 앞에 유리바다가 있어서 배우는 거예요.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, 자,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가로되 주 하나님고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다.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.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. 여러분들은 주의 이름에 대해서는 여러분 꼭 깨닫기 바랍니다. 깨닫고 성경을 대해야 돼. 자, 여기에서 가장 제가 부탁하고 싶은 것은 꼭 알아야 될 게 있어. 믿음과 이름과 마음만은 꼭 알아야 돼. 마음.
예? 믿음의 단어를 꼭 알아야 되고 이름 알아야 되고 마음 이걸 알아야 돼. 이 마음 하려면 골로새 1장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돼. 예? 여기 기름이죠. 이게 이 이름에 대해서는 수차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냥 가시겠습니다. 그리고 계시록 4장 6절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. 자, 여기에 있는 영들이 이 모임에 오면 영이 눈이 가득해. 여기 오면 뭐가 많이 있다? 눈. 자, 눈, 이게 영. 여기 제가 이제 그림 그리는 게 이 눈들이에요. 이게 눈들, 눈이. 눈이 가득한데 이게 5장 7절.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다. 6절, 6절. 예? 이 눈은 자, 다른 건 속여도 성경 가지고 우리 모임시 나 속이면 절대 안 돼. 속일 수가 없어. 성경 가지고는 나를 못 속여요. 근데 내가 누구라고는 말하겠지만 우리 모임 식구들도 어느 때는 육적인 걸 나를 속이려고 하는 데가 많아. 그건 난 다 덮어. 그런데 왜 이 성경 가지고 거짓말 하면은 저는 그분하고는 상대하고 아마 안 할지도 몰라요, 영원히. 왜? 다른 건 괜찮아요. 우리가 다 괜찮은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은 갖춰야 돼. 그렇죠? 육적인 것은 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자격. 그러면 이게 꼭 있어야 돼요. 이름과 마음이 바꿔져야 돼요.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아야 되고 그 이름이 기록돼야 되고 믿음이 가진다. 그 위에 볼 게 뭐 있어? 다 똑같은데 뭐. 그렇죠? 조금 더 보시겠습니다. 7절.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이것은 군대 장관이요. 사자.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이것을 성경 마태, 마가, 누가 복음으로 해도 돼요. 마태복음은 왕의 복음이 사자 복음.
그렇죠? 그렇게 누가복음은 뭐예요? 마태 첫째는 사자 같고 둘째는 송아지 같고, 자 마가복음 종, 일하는 종. 그리고 누가복음은 뭐예요? 인자로 오신 예수님. 그리고 요한복음 영계, 영의 복음이죠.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했어요. 영의 복음. 다 영의 복음인데 마태, 마가, 누가, 요한도 말씀을 참고할 때 그렇게 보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네 생물이 8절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그 안과 주에 눈이 가득하여. 자, 여기에 이제 보세요. 다 연결됐어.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. 육적으로 조금만 얘기했으면 대통령이 있으면 장관들하고 비서관들하고 다 연결이 돼 있어요. 연결이. 왜? 공무원들이 연결이 됐어. 장관이 지 맘대로 돌아다니면 안 되잖아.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듯이 하나님이 시킨 일곱 비서관들이나 육해공군 해병대나 또 24 장로들이 하나가 일치되는 거예요. 말에 순종을 해서. 자, 여기 또 하나 되게 나와. 여기 자체는 순종이야. 신이 어디로 가라가면 전체 그리로 가는 거예요. 에스겔 1장 가보시겠습니다. 이거 가야 이게 1장 생물의 신이 어디 있어요? 12절. 신이 어느 편으로 가려면 그 생물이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. 20절. 어디든지 신이 가려면 생물도 신에 가려 하는 곳으로 가고 바퀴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신이 그 바퀴 가운데 계십니다. 여기 계셔. 바퀴처럼 그러면. 그러니까 신이 가려놓은, 하나님이 가려놓은 곳으로 언제든지 전체가. 여기서 왜 잘 들으셔야 돼요? 여기서 옛날에 이 보호자에 있던 영계에서 하나가 떨어진 게 계명성이에요. 여기 하나가 떨어진 게 이사야 14장 12절에 이 계명성이에요. 이것을 잡고 완전하고 온전한 그 세계를 만들어지는 거예요, 이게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, 독수리라는 게 뭐예요? 그 영계, 이게 보세요. 사자는 들짐승의 왕이요. 송아지는 집짐승의 왕이요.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요. 독수리는 들짐승의 왕을 빙자해서 이렇게, 날짐승의 왕을 빙자해서 이렇게 이야기해 놓은 겁니다. 그리고 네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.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고 거룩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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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 하나님고 전능하시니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 하고. 이 말씀은 어디도 있어요. 원래 1장 4절에 요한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같은 내용이에요. 그래서 계시록 1장 1절부터 7절까지 내용이 성경 계시록 22장 21절까지 전체 요약한 내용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하고 그 생물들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보좌 앞에 있는 앉으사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돌릴 때. 그러니까 보세요. 하나님을 이제 예수님이 정권을 다 맡으면 하나님은 쉬셔. 어린 양 앞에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돌리는 것이 곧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요, 아버지께. 그러니까 이 성경은 하나님만 경외하게, 그리고 그냥 하나님 알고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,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. 요한일서 5장 20절에 그렇게 돼 있어. 20절에 보면 또 아는 것은, 이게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알고 깨달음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안에 있는 것이라. 우리가 그 안에 있냐 없냐가 이제 첫째 문제입니다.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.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라. 이 우상이라는 것은 육신의 생각 자체가 다 우상이에요. 거짓이요. 사람이 거짓들이에요. 우상이라는 것은 하박국 2장 18절 거짓 스승이기 때문에 그 생각에 나오는 건 다 우상이에요. 자, 정리를 하겠습니다.
이 보세요. 에스겔에 보면 47장 문지방에서 물이 나와. 이걸 만국을 소송에 말했는데 그 물이 성전이, 여기가 성전도 됩니다. 왜 성전이냐고 하냐 이걸 아셔야 돼요. 거룩한 이가 계신 곳이 성전이요. 꼭 아셔야 돼요. 하나님이 계시는 그 자체가 성전이에요. 하나님이 안 계시면 성전이 아니에요. 여기가 성전에서 이 문지방이 나와. 여기는 하나님의, 그리고 이 조직체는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리는 그 장소예요. 여기가 하나님과. 그리고 계시록 21장 23절에는 21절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했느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이 성전이죠. 이게 성전이요. 이게 지극히 거룩한 성전이고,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어디는 홍마, 백마, 백마부터 나오죠. 6장에서 백마, 이렇게 흑마, 홍마, 아른지 이게 나오는데, 여기에는 이게 잘 들으시면 이해가 잘 돼요. 여기는 달마다 열매를 맺어야 돼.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돼요. 그래서 계시록 22장 1절 이하에 나와. 여기는 이 보좌에서 물이 나와서 달마다 열매를 맺어. 이게 만국을 소송하는 거예요. 만국을. 이게 에스겔 47장 12절이에요. 소송하는 장소예요. 여기는, 그리고 여기에 올라가면 이 자체가 생명수가 나오는 곳이고, 생명수 있으면 여기는 생명나무가 있고 열매도 있고 생명의 멸종하는 있고, 예수님이 있으니까 거기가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예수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이 여기에서 계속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거하는 곳. 우리가 지금 올라가서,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사람을 숭상이 되면 안 돼요. 보세요. 또 조금 더 이해해 봅시다. 인간 사람들이 만드는 모든 뭐 돌이니 또 아니면 사람이 어떻다, 자기가 뭐다 뭐다, 이게 다 우상이에요. 다 우상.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, 하나님만이 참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순종이 뭐냐, 누구한테 순종하냐 이거예요. 예수님 그리스도께 말씀에 순종하면 그리스도가 자연히 인도하는 거예요. 자, 14장 조금 읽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.
자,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있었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 쓴 것이더라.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도 같고, 저 여기에요. 많은 물소리 같고 연계 이게 보자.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은데 내게 들리던 소리가 거문고 타는 성경 말씀 자들은 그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. 저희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, 그렇죠? 영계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, 새로운 말씀. 이게 뭐 지금 들어보지도 못한 얘기들이에요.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14만 4천인밖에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어. 자, 이게 에베소 1장 7절 여기를 구속 곧 죄사함을 받은 자만 올라가는 거예요. 이걸 아시죠? 죄가 있는 사람은 기도를 안 들어주셔. 저 요한복음 9장 31절인가? 죄가 해결해야 돼요. 죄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신에 함께 하질 않아. 즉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은 함께 하시지 않아. 그러니까 로마서 8장 1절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람들은 4절 여자들로 음녀. 성경은 음녀의 세계예요. 계시록 17장. 여기에 이 자체가 이게 음녀라는 거예요. 이 자체가 음녀의 소굴이에요. 음녀. 계시록 17장 1절 이하도나 18절 이게 성이에요. 성. 그들의 모임체 교회예요. 성이요. 여자. 그렇습니다. 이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. 자, 이 사람 다 거짓되죠. 여기서 구속, 죄사함을 받아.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입니다. 아무쪼록 그 안에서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아버지께 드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. 자.